안녕하세요, 명실장입니다. 오늘은 4분의 예비 사장님들의 첫 실전 광택 시공 영상입니다. 시공하는 차량은 투싼 검정색 차량이며 교육받으시는 동탄 사장님의 차량으로 광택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김포 사장님과 우측에 구미 사장님께서 처음으로 광택을 시공하시고 계십니다. 초보자든 숙련자든 보통 15에서 가로 세로 15에서 20cm 정도의 폭을 두고 광택을 내시면 좋습니다. 너무 넓게 면을 잡고서 광택을 하시면 중간에 놓치는 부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예전과 비교해서 광택기, 광택 패드, 컴파운드 등을 제조사에서 상당히 많이 좋은 제품들을 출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 광택기를 잡으시는 분들도 요렇게 맑고 깨끗한 도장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구미 사장님의 3인치 광택기를 사용해서 좁은 부위 쪽에 광택을 하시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당연히 초보자들도 그렇고 숙련자들도 그렇고 판넬과 판넬이 끊기는 부위, 지금 마스킹 테이프를 해 놓으신 걸 보이시죠? 저렇게 해놓고 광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게 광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초보자들이 광택 품질이 떨어지는 이유가 지금 영상처럼 컴파운드를 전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거를 하지 못하고 뿌옇게 남긴 저런 부위 밑쪽에 숨어있는 스크래치들을 보지를 못해서 제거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항상 초벌 광택 시에는 컴파운드를 이용해서 도장면을 보실 때, 자동차 도장면을 보실 때 컴파운드 잔유물을 전부 없애준 다음에 도장면을 확인을 하시는 게 놓치는 부위가 적을 수 있으며 그렇게 해야 광택 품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컴파운드기가 계속 제거되지 않고 도장면이 맑게 보이지 않는다면 광택기를 세워서 광택 패드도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광택 패드에 컴파운드가 많이 이렇게 떡이 진다든가 묻어 있으면 맑은 면이 잘 올라오지 않습니다.
자, 이제 구미 사장님의 첫 광택 한 모습을 보았으며, 다시 김포 사장님께서 보닛을 광택하는 모습과 루프 쪽에 좌측편에 동탄 사장님의 광택하시는 모습을 잠시 보시고 계십니다. 사용된 광택기는 일반 기성품 광택이 아닌 수제작으로 만든 5인치 편심 12mm의 광택기를 이용해서 루프를 광택을 내시고 계십니다. 루프 쪽 광택 내는 걸 보다가 보닛 쪽에 김포 사장님에게 다시 왔습니다. 잠시 안 보는 사이에 광택 실력이 급상승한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초보자라고는, 처음 광택하시는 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투산 검정색 차량 보닛을 거의 완벽하게 면을 띄워 놓으셨습니다. 반대편에 다시 김포 구미 사장님께서는 아직도 그 부위에 각 부위 쪽에 남아있는 깊은 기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열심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초보자들이 제일 사고를 많이 내는 곳이 저 보닛 쪽에 각 부위, 저런 각 부위 쪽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광택기가 저 위에 각 부위 쪽에 올라가서 연마를 하게 되면 도장면을 까먹을 수 있습니다. 자, 5분 만에 처음 모습을 드러내신 진해 사장님이십니다. 사용한 광택기는 리페스 12mm, 5인치 12mm 광택기를 이용해서 루프를 광택을 내시고 계십니다. 실제로 숙련이 되기 전까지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면을 이렇게 한 번에 광택을 내는 것보다는 15에서 20, 20에서 20 정도의 폭으로 광택을 내시는 게 놓치는 부위가 없습니다. 조금 있으면 진해 사장님께서 동탄 사장님이 도장면에 도포해 놓은 컴파운드를 훅 날리는 사고가 발생이 됩니다. 얼떨결에 동탄 사장님과 명실장이 컴파운드에 봉변을 당했습니다. 물론 처음이니까 이렇게 실수하면서도 실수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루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에서 제일 먼 곳부터 광택을 해서 작업자의 몸 가까운 쪽으로 이동을 해서 광택을 하시면 작업하는데도 조금 수월합니다. 자, 다시 김포 사장님이 광택을 하시고 계시는 보닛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처음 할 때보다 상당히 좀 많이 여유 있으신 것 같고, 반대편의 구미 사장님도 역시나 저 끝쪽에서 계속 놀고 계시네요. 그리고 천장 루프 쪽 진해 사장님, 좌측편에 동산 사장님도 계속해서 열심히 광택을 하시고 계십니다. 조금 늦은 저녁까지 광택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장님들과 검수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조금 미흡한 면도 보이지만 처음 광택하신 어떤 퀄리티 치고는 상당히 이쁘게 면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중간중간 보이는 컴파운드 잔여물로 인해서 약간 뿌연 느낌은 보이지만 기본 스크래치는 전부 제거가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닛 쪽 확인 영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 광택사들에 비교해도 크게 손색이 없을 만큼의 광택 품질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5월 한 달간 네 분의 사장님들과 자동차 내외장 관리, 자동차 디테일링 부분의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바쁜 매장 일정과 교육으로 인해서 업로드가 조금씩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나는 대로 최대한 열심히 네 분의 사장님들의 실력이 얼만큼 늘어나는지 시간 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명실장이었습니다.